오늘 북촌 문화센터에서 버스킹인서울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서울 시민분들뿐만 아니라 또 관계자분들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의원님께 직접 궁금한 점 있으신 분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매력 있는 서울 경관과 삶을 윤택하게 할 한옥 마을을 확대 조성하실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확대 조성할 계획이 있냐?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예, 안 그래도 이제 서울시는 매년 예산을 심사하고 또 예산을 짠단 말이에요. 근데 지난해 저희가 용역을 하나 좀 통과시킨 게 있습니다. 한옥 관련해서.
네.
향후 서울시에서는 약 10곳의 지역에다가 이 한옥 마을을 조성하려는 계획을 수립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계획 수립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용역을 지난 이제 저희가 예산 심사할 때 통과를 시켰고요. 그래서 지금 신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청 받은 곳들을 이제 심사해서 앞으로 이곳 북촌 한옥 마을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은 좀 한옥이 그립거나 어디 이런 처마 밑에서 이런 대청마루에 앉아서 좀 느끼고 싶다 그러면 일부러 나와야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내가 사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한옥 마을이 조성이 되면 예, 조금 더 우리 한옥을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서울시도 좀 더 우리 한옥이 서울 시민들에게 가까이 될 수 있는, 다가갈 수 있는 예, 그런 정책을 예, 만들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한옥마을 하면 일단 저쪽 남쪽 지역 뭐 전주라든가 안동 이런 쪽으로 가야 되나? 이러다가 서울에 계신 분들은 아, 북촌으로 가야지. 어디를 좀 멀리 가야만 했었는데 우리 동네에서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마을.
이제 우리 잘 아시겠지만 서울시의 공공주택 또 임대아파트는 SH 서울주택도시공사와 함께 저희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SH주택공사와 함께 이 사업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상임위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한옥을 조성하고 또 마을을 관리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힘을 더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시민들의 만족을 저희가 드릴 수 있을까를 같이 고민하고 실행하겠습니다라고 예, 이 자리에서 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받아볼게요.
최근 우리 주거 문화도 K-리빙 콘텐츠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옥의 세계화를 위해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혹시 있을까요?
이 북촌과 서촌, 그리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광화문 경복궁, 뭐 덕수궁, 우리 굉장히 저력이 있는 문화재라고, 문화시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옥의 세계화는 저는 당연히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공공한옥 글로벌 라운지를 지금 좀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우리 내국인보다는 외국인을 상대로 우리 한옥을 궁금해하는 해외 그리고 또 관광객 이런 분들에게 한옥을 체험하고 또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같이 나누는 그런 공간으로 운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한옥이 참 우리가 직접 봐도 이쁘고 아름답지만 사진은 더 멋지게 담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옥을 주제로 한 전시회라든가 혹은 박람회, 그리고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로컬 상품도 좀 개발을 해서 산업화에 성공을 한다면 우리 한옥의 세계화는 물론 우리 이곳 한옥을 지키는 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지 않겠나, 예, 그런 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 그리고 국내외 관광객들 그리고 서울시와 또 25개 자치구 그리고 글로벌 협업 등을 통해서 우리 한옥의 세계화를 좀 전반적으로 확대할 수 있도록 저희 주택공간위원회에서 꼼꼼하게 살피고 챙기겠다, 이렇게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라고 이 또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뭐 세계에서 사랑받는 K 한류 요즘 엄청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K-팝, K-드라마, K-무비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제는 K-푸드가 사랑을 받고 있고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이제 더 나아가서 K-리빙, 우리 한옥이 또 주목받게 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더 많이 힘써 주시고요.
예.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저도 아주 마음 먹고 나오지 않으면 한옥을 체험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근데 오늘 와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뭔가 차분하고 안정된 마음에서 또 우리 시민들과 가까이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앉아서 이렇게 듣고 또 이렇게 음악도 감상하고 이러는데 그런 생각이 좀 잠깐 들었어요. 아까 우리가 거듭 지금 거론되는데 덕수궁, 경복궁, 창경궁 이런 데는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래서 가보면 굉장히 웅장하고 멋들어지지만 좀 약간 차갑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예, 좀 나와 거리가 있는.
숨결은 느껴지지 않죠.
근데 이 한옥은 와보면요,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정겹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한옥이 더 잘 전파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집이라는 곳은 그냥 보는 걸로 놔두는 게 아니라 사람이 밟고 올라가고 또 걸레질도 하고 먼지도 털고 온돌도 그때그때 떼고 이렇게 할 때 더 잘 지켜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본 기억이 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기억을 저도 마음에 더 잘 담고 가서 저도 서울시의회에서 저희 한옥 정책을 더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좀 다짐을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It's 9 o'clock on a Saturday. The regular crowd shuffles in. There's an old man sitting next to me, making love to his tonic and gin. He says, "Son, can you play me a memory?" I'm not really sure how it goes, but he said it is sweet and I knew it complete when I were a younger man's cloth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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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li la la li li la la la. Sing us a song, you're the piano man. Sing us a song tonight. Well, we're all in the mood for a melody, and you've got us feeling alright. Now John at the bar is a friend of mine. He gets me my drinks for a free. And he's quick with a joke or to light up your smoke. But there's some place that he'd rather be. He says, "Bill, I believe this is killing me," as the smile ran away from his face. Well, I'm sure that I could be a movie star if I could get out of this place. Oh, la la la, li li la, la la, li li la, la la. Now Paul is a real estate novelist who never had time for a wife. And he's talking with Davy, who's still in the Navy and probably will be for life. And the waitress is practicing politics as the businessman slowly gets on. Yes, they're sharing a drink they call loneliness, but it's better than drinking alone.